Let's get it!
모두 깊이 잠든 밤 창을 열어 지금 난 떨린 마음에 펼쳐보는 두 날개 왠지 또 뭔가 또 새로운 게 가득한 그곳에서 지금 나를 부르는 것 같던데 절대 멈추지는 마.
<laughs> 막 긁어. 왜 긁어? 맛있는 걸 먹고 있어요.
조금 더 힘을 내봐. 지금 눈앞에 펼쳐지는 ocean view 조금만 더 가면 포근한 구름 위에 바라고 바라던 꿈이 펼쳐질 거래.
이 친구들 알파카예요.
내 심장이 말해 지금이라고 기다려온 순간이 온 거라고 움츠린 두 날개를 펴보라고.
애기처럼 비눗방울을 날리고 있는 달리기의 모습입니다. 여기서 20분째 이러고 있어요. 지금 우리는 김해 서부문화센터에 안녕 와 있어요. 여기서 완전 재밌는 클라리넷 뭐한대?
<laughs> 계속 말해봐.
지금 저기 맞은편에 세븐일레븐 있고요. 세븐일레븐에서 따뜻한 거 사서 공원 걷다가 클라리넷 공연 볼 거예요. <laughs> 지금 클라리넷 <laughs> 점점, 점점 말이 생략되는데? <laughs> 클미남! 오늘은 클라리넷에 미친 남자 클미남이 여기 김해 서부문화센터에 클라리넷 공연을 보러 여자친구랑 같이 왔는데요. 제 여자친구는 클라리넷 소리를 실제로 들어보는 게 처음이라고 합니다. 저도 클라리넷에 미치긴 했지만 처음이에요. 자, 얼마나 재밌을지 한번 같이 Let's get it 하러 가보실까요? Let's get it!
<laughs> 저희가 지금 이렇게 고기를 구워놓고 같이 된장찌개 끓여서 먹고 있습니다. 밥이 되게 잘 됐죠?
What's up, everybody? 고미남! 고기에 미친 남자 박진엽입니다. 지금 옆에 여기 고기 보이시나요?
<laughs> 갑자기.
이 고기를 저희가 어떻게 구웠냐면은 이 연탄재 불이 되게 세거든요. 여기에 이 불로 굽지 않고 연기로만 굽기 위해 계속 물을 뿌려줬어요.
응.
물을 뿌려줘가지고 계속 불판도 왔다 갔다 옮겼다 하면서 여기서 나오는 연기로만 딱 구운 훈제 돼지고기거든요. 이게 식감이 식감 미쳤어요. 그냥 부드러움과 바삭함이 같이 들어있거든요. 이거를 이 좋은데이 석류랑 sharing을 해서 먹으면 그냥 wow, amazing, unbelievable. 그냥 그 미쳤어. 이 요리는 완전해요. 그리고 이 된장찌개에도 이 고기랑 요 무가 들어가 있어서 와, 이 완전 이 상쾌함과 이 된장의 그 짭짤함과 이 완전 이 무의 시원함과 그리고 이 고기의 이 포만감까지 다 챙긴 그런 된장찌개거든요.
말 잘한다.
거기서 여기 이 밥이랑 이 꼬슬꼬슬하게 잘 된 이 밥이랑 이
쌈장.
쌈장이랑 이 허브맛 솔트랑 같이 먹으면요, 이 식사는 완전해요.
고기. 어, 어.
그냥 제가 먹어본 식사 중에 가장 맛있다고 할 수 있어요.
아니, 근데 진짜 잘한다.
지금 우리는 열심히 여기 가야 테마파크에 왔는데요.
약 2km 앞 우회전입니다.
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지금 저 다 젖었고요.
<laughs> 진짜 많이 젖었다.
그 다음에 말이에요. 이제 그냥 돌아가고 있어요. 비가 도저히 많이 와서 지금 앞에 하나도 보이지 않죠? 비가 도저히 많이 와서 놀 수가 없어요.
잘했어. 지금 시간이 완전 11시 45분인데
오늘 내내 비 온대, 월요일까지 비 온대요.
너무 안 좋아.
여기는 저희가 생일 때 같이 왔던 아주 뜻깊은 레스토랑입니다. 지금 보니까 지금 에피타이저가 이렇게 왔는데 에피타이저가 지금 좀 그때랑 바뀌어 있고요.
없어. 응, 없어, 없어.
그리고 주인분이 바뀌어 계세요. 그래서 과연 맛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을지 아주 기대가 되는 지금 그런 순간입니다. 자, 지금 우리가 이렇게 정말 맛있게 다 먹었고요. 조금 아쉬워가지고 하나를 더 시키려고 했는데 여기가 마감을 해야 돼서 지금 더 시킬 수 없는 상황. 제 와인이 이렇게 남아가지고 달링이가 와인을 가져갔는데 어디 갔죠? <laughs> 있었는데 없었습니다.
없었어.
<laughs> 아, 처음부터 제가 다 먹었죠?
처음부터 없었어요.
아, 정말 와인을 좋아하는 달링입니다. 여기 이렇게 와인을 좋아하는 달링이랑 이런 게 이렇게 맛있는 와인을 파는 곳에 올 수 있어서 정말 뿌듯해요. 오늘은 달링달링이와 허니허니의 200일 식사였습니다.